라이브 방송해?
저거 저녁
기쁘다 시작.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한 곡 더 해야 돼. 자, 요쪽으로 오세요. 요쪽으로 와서 이렇게 오세요. 다 나오게. 실시간 하는 거 아니야, 지금 2000년 만에 처음으로 새벽송 유튜브 실시간 하는 거야. 세계적인 거야, 이거는 지금. 저들 시작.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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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성탄을 축하합니다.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블랙. 내가 어디다 세워놔 그냥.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아이고.
어제.
약간 들고
야, 배터리가 나와 나냐? 그거 플립이잖아.
오뎅 줄까요? 오뎅 주세요. 거기 가봐요. 우리 아까 너무 많이 줬다고 좀. 야, 너네 너무 요사스럽다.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이걸로 막 우리네 이렇게 가면 이렇게 고요한다 이런 데 고요.